인사할까요, 우리?
네.
자, 애청자 여러분들, 다라!
가라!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특별한 초대 손님이 두 분이 있습니다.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예, 오, 오늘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우리 그 신경찬 씨의, 어, 어제 그제 저하고 전화 통화를 했던, 예, 저에게 그, 그 목욕감을 줬던.
네. 음. 목, 목욕감?
<laughs>
누나 왜 그랬어?
<laughs> 누나 왜 그랬어래?
어, 예, 예.
마음에 상처를 줬던.
예.
그저께는 흥남한테 마음의 상처 주고, 오늘은 저한테 마음의 상처를 줬던.
오늘은. <laughs> 예, 우리 유진이하고 우진이가 왔습니다.
<laughs> 네, 우진이 나왔습니다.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쁘다.
그래요.
그래요.
오늘 방송국 견학 왔어요?
아니, 네.
에, 아니 그 엄, 아빠가 흥남공주 보자 그래갖고.
음. 아, 그랬어요?
예.
어, 와서 보니까, 진짜로 보니까 어때요, 우진이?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어떤 점이 재밌어요?
어, 라디오에서는 실제로 못 보는데 방송국 오니까 실제로 볼 수 있어요.
음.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아, 그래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로 얼굴이 길어? 이모?
아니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어, 꺼지지 마.
아니야. 왜 꼬집지 마.
꺼지지 마.
괜찮아. 말해도 돼.
<laughs>
편하게 말해도 돼.
어, 좀 떤 것 같아요.
장난이야. 괜찮아. 이모 괜찮아. 이모 괜찮아.
라디오로 전화상으로 이야기할 때는 굉장히 더 유쾌하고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그래요.
어. 어. 음. 이모 괜찮아. 이모 마음의 상처 안 받아.
오늘 밥은 먹었어요?
에, 아직 안 먹고
아니, 아니요?
안 먹고 왔어요?
안, 에, 그, 음, 근 이따 먹으려고요.
어. 근데 이따 먹으려고요?
이따 먹으려고 뭐 먹고
예.
어.
싶은 거 있어요?
아,
우진이 뭐 먹고 싶어?
너 맨날 고기 먹잖아.
어, 뭔 소리, 뭔
고기!
고기 좋지.
소리!
고기 좋지.
고기 먹어야 돼, 고기.
고기 좋지. 고기.
고기, 고기 먹을 때는 고기만 먹지 말고 채소도 같이 먹어야 돼.
음.
우진이는 고기 좋아하고 유진이는?
유진이, 유진이는 오늘 뭐 먹고 싶어요?
안 먹어.
아무거나? 아.
유진아, 너 이런 성격 아니잖아.
<laughs> 지금 내가 당황스럽다, 유진아.
우리 전화 연결할 때 하고 싶으면 열심히 했잖아. 괜찮아.
<laughs> 방송국 와서 제일 궁금했던 게 있을 것 같아. 어, 궁금했던 거. 흥남공주 뭐 어떻게 생겼는지 뭐 이런 거 말고 뭐 궁금했던 거 있어요?
아니 근데 아까 그 엄마 폰, 엄마 거 전화번호 그 칠일삼구 그거 당첨됐는데,
어. 어. 어.
아, 엄마 당첨됐어?
아, 그, 어, 엄마가 당첨이 됐어, 오늘?
그래?
예.
네.
그래?
아,
엄마 번호로 저희가 문자를 보냈는데,
아. 어, 그게 당첨이 돼서 신기했어요.
오.
네.
어, 우리는 그거 몰랐는데?
우린 몰랐어.
어. 야, 그랬구나.
아, 엄마 거는 등록이 안 돼 있어. 우리가 몰랐구나.
어, 방송국에 와서, 음, 깨꾸, 아, 사 등 그걸 맞춘 거야?
음, 음. 아, 꾀꼬리데이. 섬, 아, 사 등 맞추신 분이 엄마 거야.
어, 그랬구나.
아, 우리.
축하해요.
네.
네. 많이 축하해요, 유진아.
<laughs>
네.
네.
네. 아, 오늘 그 꾀꼬리 퀴즈 맞췄어요?
아.
저요?
네.
아, 엄마가 본,
둘이서 이렇게 둘이 엄마 폰으로 보냈어.
아, 그랬어요?
아, 너희 둘이가 그럼 맞힌 거야?
아, 어우, 야, 대단하다.
그랬구나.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이제 유진이하고 우진이 이제 보고 있을 건데, 아, 우리 흥남 삼촌이 부탁 하나 할게.
네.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달리는 라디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자, 같이.
어떤 점이 재밌다고 말해주고.
예, 예.
응.
우진, 우진이 먼저, 우진이부터.
너부터 해.
달리는 라디오 많이 사랑해주시고, 흥남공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하트 한번 날려주고, 하트. 아, 좋아요. 유진이도, 유진이도. 네.
음.
응. 뭐, 뭐, 아, 창피해.
어, 어떤, 어떤 점이, 어떤 점이 재밌는지 한번 말해주고.
<laughs> 전화를 갖고 와.
전화기로.
전화를 여기다 귀에다 대줘. <laughs> 예.
다 재밌다.
유진이도.
다 재밌다. 어, 아빠랑 엄마가, 아빠랑 엄마가 다 재밌다 그래.
<laughs>
다 재밌다 그래.
다 재밌답니다. <laughs> 자, 우리 애청자들에게 이제, 어, 엄마 아빠한테 혹시 이 기회를 통해서 할 얘기 있어요?
유진이, 유진이 쑥스러웠어. 어, 하고 싶은 얘기. 이 영상은 계속 쭉 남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
누나 먼저 얘기해.
너부터 해.
아, 왜?
아, 하, 근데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구나.
잘못하다 우리 분량 부족해져.
분량!
<laughs>
분량 부족해진대. 아니야, 이 분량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아, 야, 방. 어, 할 수 있어.
너부터 해.
문자만 오 분인 거니까 이 앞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예, 예, 예.
아, 누나 빨리 말해.
너부터 해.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는?
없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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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있는데, 어, 누나 먼저 얘기해.
이거 바, 방송용으로 가능한 얘기야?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어, 어, 해, 해, 뭐, 뭔데, 뭔데.
어, 카메라 보고.
유진이부터 해봐. 예.
어, 아빠 버스 운전하니까 설에는 아빠 시계 달라고.
헉, 우와, 세상에.
아,
어머, 감동.
오, 우진이는?
세상에.
어, 그.
고기만 많이 사주라게.
<laughs>
아니, 아빠 왜 그래요?
어, 그럼, 그럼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해봐. 우진이가 해봐.
음, 어, 엄마가 저한테 안 혼냈으면 좋겠어요.
아, 그건 우진이를 다 사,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야.
어, 잘 되라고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음.
사랑하지 않으면 아저씨가 우진이 혼내겠어?
음.
아니요.
안 혼내, 사랑 안 하니까.
어, 너에 대해서 모르니까.
<laughs> 농담이야, 농담. <laughs> 네.
맨날 고기만 먹는데.
아, 아니요.
맨날 고기만 먹어요?
이제
어, 참 클, 한참 클 때니까.
맨날 고기만 먹는 건 아니고.
아이, 그렇지,
어.
얘 맨날 고기 먹어요.
그렇지.
아, 뭔 소리야!
먹잖아. 너 한 번에.
얘들아, 여기서 싸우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모도 고기 좋아해.
싸우는 거 아니래잖아.
예.
어.
아, 그리고 아저씨는 그 고기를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는데도 이렇게 살쪘어.
아니야, 귀여워. 응. 응.
<laughs>
이모, 이모 고기.
딱 봐도 배가 나왔네.
어, 어.
이모, 이모 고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모는 배 나왔어, 안
아,
안
나왔어?
어.
나왔어요.
고마워.
<laughs> 자, 이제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된 것 같다. 자, 우리 애청자들에게 인사하자. 팽아 인사들이 달아 인사하는 거야. 애청자 여러분들, 아, 팽빠, 팽빠, 달빠.
가라.
우리는 달빠, 달빠.
달바!
<laughs> 자, 이제 이쪽으로 천천히 나가주시고요.
다음에 또 놀러와.
잘가.
안녕.
어, 그래. 어, 저쪽에 가서 벗어주면 돼요.
아, 그래.
어.
아, 잘 가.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예.
<laughs> 거봐요.
아,
배 나왔대잖아요.
살 빼야겠습니다.
아, <laughs> 배, 배 나왔대잖아.
아, 예, 예.
<laughs> 난 날씬하대잖아.
<laughs>
배 안 나왔대잖아. <laughs> 아, 마음에 상처 입었던 거.
아, 땀나, 어, 땀나네요.
아, 시원하다.
선물 소개하겠습니다.
아, 내려갔다.
지금까지 이런 상품 소개는 없었다.
이것은 놈인가 생방인가?
방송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웰빙 샐러드 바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수제 떡갈비 전문점 도곡의 떡갈비에서 식사권.
매 국물 맛이 진하고 냄새 없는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담 흑염소에서 식사권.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아기 사진 예쁜 메르베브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오빠 한번 믿어봐. 오빠가 새 차는 못 사줘도 새 차는 해줄게. 광주와 순천에서 사용 가능한 제이카 디테일링에서 세차권.
아이고 시원하다. 신선놀이가 따로 없네. 자연 속 순수온천 담양리조트에서 담양온천 입욕권.
저 슈가보이 맞죠? 예. 기사증을 제시하면 오천 원에 식사할 수 있는 백종원의 차돌박이 전문점 돌베기집 상무점에서 식사권.
대촌동 빛고을 공예 창작촌 내 남구 테마카페에서 하는 민화체험 학습 이용권.
일본 여행 안가기 운동에 앞장서고 전국 친환경 농산물 품평회에서 국회의장상을 수상한 곡성 석곡농협에서 누룽지향 특허받은 유기농 쌀 백스미를 드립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거니까요.
네.
늘 말씀드립니다. 오셔서 다 가져가시고 우리 협찬사 사장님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대박 나세요.
오늘 유진이하고 그 유진이하고 우진이하고 우진이가 그냥 온 게 아니라 저희 또 이 커피 커피 먹으라고요.
<laughs> 네. 지금도 안 가고 밖에 있어요. 네. 아.
예, 커피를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진짜 감사합니다.
그것도 비싼 커피. <laughs> 비싼 커피 사왔어요. <laughs> 너무 귀여운 친구들이었습니다.
예. 네.
네. 아니 그리고 마음에 상처받았다 이거는요.
음.
그냥 농담이었어요.
네.
애들 놀리느라고 한 거지 저희 그런 걸로 <laughs> 상처받지 않아요.
저는 저는 근데 유진이한테 더 놀랬어요.
왜, 왜, 왜?
유진이가 전화상으로 말을 되게 잘했잖아요. 그런데 막상 또 여기 오니까 조금 창피했나 봐요.
어, 어. 그럼 아니 그럼 얼굴 보고 하기 좀 쑥스럽고 그렇지.
음. 그런가?
농담하고 장난치고 그래도 사실은 나이 차이도 많고 아줌마 아저씨 뻘이잖아.
네. 그러죠?
조심스럽지.
예, 예.
예의를 배운 애예요.
아, <laughs> 아, 우리 친구들이 방송 한 시간 전부터 와가서, 와서 계속 이제 구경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음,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네. 밖에 지금도 있어요. <laughs>
어, 이거, 이거, 이거.
이제 오늘, 예, 영상에, 예, 이렇게 저희가 또 참여를 좀 시켜봤습니다.
어.
저희 사인 받고 간다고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어, 진짜요?
진짜?
네.
네.
그러면 영상을 저희가 좀 빨리 끝내야 되겠습니다.
저희 연예인 아닌데.
계속 기다리니까. 예, 예.
<laughs> 연예인 아닌, 나 사인 없는데?
아, 연예인이죠.
아.
지방 연예인이에요, 지방 연예인.
응.
자, 할 얘기
연예인.
지금, 지금, 사, 지금 사인 만들어야 돼?
다 하셨어요? 아, 할 얘기 다 하셨어요?
<laughs> 네.
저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기다리니까.
네, 얼른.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자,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흥남 나불나불.
공주의 나불나불.
예. 자, 애청자 여러분들 문자 오늘 진짜 빨리 갑시다. 빨리. 오늘 엄청 많이 못 읽어줘가지고.
자, 용인의 최현석 씨 오늘 열세 번째로 오셨거든요.
예.
네, 스티커 붙여가지고 인증샷 꼭 보낼게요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laughs> 오이삼칠 번님, 예, 오늘 배차 받고, 예, 서울로 갔다가 지금 광주로 오는 길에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Bonjour merci beaucoup 내가 뭔가 연습했는데 프랑스어.
예. 어, 아, 아, 그리고 저기 그 한과 시원한 곳에 놔두, 놔두면은 그 올 때까지 놔둬도 괜찮다고 합니다.
쭉 괜찮답니다.
예, 예.
차종철 씨 오셨습니다. 눈은 안 오고 겨울비만 내립니다. 운동하러 갑니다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박철희 씨 비가 추적추적 오는군요. 달리오 화이팅! 고맙습니다.
윤유순 씨 벌써 명절이 내일 모레입니다. 흥남 공주 씨 하루 종일 비가 와요. 빗길에 안전운전.
예, 배서방 혼자 스티커 붙이고 다니려고 하니까 영 조금 그런다고 좀 더 많이 붙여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네, 안겸순 씨도 오셨고요. 박영배 씨도 아, 수요일도 저물어 갑니다.
네.
빗길 안전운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
창평에 우리 만섭이 형님 오셨는데 비가 와서 조용히 출석합니다. 이렇게 출석해 주셨습니다.
정혜준 씨도 출석 체크해 주셨습니다. 몇 등이다요?
네.
스물일곱 번째로 오셨고요.
이남진 씨 오셨습니다. 달리오 출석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종근 씨도 오셨습니다.
네.
상무지구 쪽으로 친구 동생네 가게 왔어요 하고 보내주셨고요.
<laughs> 예, 신두현 기사님 바빠서 출석만 할게요 오셨습니다.
한평의 김영남 씨 오셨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이고요. 사고 없는 퇴근길 됐으면 좋겠다고 보내주셨어요.
네. 신도현 씨도 오셨습니다. 흥남공주 달려 고고싱 고맙습니다.
장덕동 이장님, 네, 아, 내일 모레가 설인디 요 노래가 나와야 된디.
네. 겉드못드 피어있는 이 곡이 나와야 된다고.
그거는 연구고.
어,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고승용 씨도 오셨고요. 좋은 방송 잘 들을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구팔구일 번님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달려의 탑승 고맙습니다.
네, 강병수 씨 오셨습니다. 어, 오전 열 시부터 광주에서 서울로 올라가가지고, 오, 바쁘시네, 쭉.
예, 예. 아, 김진엽 씨 곶감 사진 저희에게 보내주셨고, 아우, 곶감 맛있겠습니다.
음, 제가 별명이 곶감 귀신이에요.
예. 예, 예.
음.
아, 그리고, 그리고 윤지현 씨가 저희 곶감을 주, 오늘 저희 좀 주셨어요.
아, 맞다!
그래가지고, 어, 방건 씨 잘 먹었습니다.
반건시, 반건시. 어.
윤지현 씨 고맙습니다. 예, 예.
맛있었어요. 예. 자, 그리고 순천의 노홍문 씨도 출석 체크해 주셨고요.
네. 우리 전정웅 씨 오이 따고 공판장 갔다 오는 길인데 비가 와서 그런지 시장에 별로 사람들이 없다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고흥의 김선아 씨도 오셨는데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하시면서 전을 부치셨어.
예. 어, 벌써 전 부치셨네. 예, 동그랑땡에 호박에 산적도 하시고, 예.
꼬지랑. 어, 근데 이걸 보고 호박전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했대요.
예, 우리 정현선 씨 오랜만에 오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김홍준 씨, 어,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고, 김경주 씨도 오셨고요.
예. 송영이 아빠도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도암동 우리 꽃돼지님 오셨습니다.
목포로 민어 먹으러 왔다가
갔다가 미나가 하도 맛있어갖고 우리를 깜빡 해버렸답니다. 예, 조금 섭섭하려고 그러네.
진짜? 민어가 좀 비싸.
예. 아, 오정구 씨, 아, 꼬막하고 쭈꾸미 드시고, 와, 꼬막!
어,
아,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어, 맛있겠습니다.
그 주꾸미가 이렇게 큰가 원래?
예, 예. 막걸리. 예, 조금 더 커요, 큰 건.
알차 있네.
예, 예, 예.
아, 김정대 씨는 일곱 시에 수업이라고, 예, 흥남 기억력 좋다고 보내주셨네요.
어, 오셨. 김전수 씨 오셨습니다. 감기 조심하라고요.
음.
고맙습니다.
장성의 김순희 씨 계속해서, 네, 반장 역할 하고 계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화순의 김중철 씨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삼오공삼 번님도, 아, 나 참말로 비도 오는디 하면서 앞차 좀 쫓지 말란게 가까이 붙지 말라고.
예. 네. 그렇습니다. 안전거리 확보하셔야죠.
네.
아, 박영근 씨도 오셨습니다. 흥남공주 담양에도 비가 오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박영배 씨 오셨는데요.
네.
어, 여러분 모진대로 터미널에서 상무 주공 통과한 뒤 매일 차가 너무 막혀요.
차 오늘 많이 밀렸습니다. 차종철 씨의 지금 큰 조카가 지금 오늘 전역을 했군요. 예.
어, 국방의 의무를 다했대요.
문자 잘 받았고요.
예.
예. 사대희 씨 오셨고요.
진수환 씨 오셨습니다. 비도 오고 퇴근길 정체되고 있다고요.
목, 네. 목포의 이모근 씨도 오셨습니다. 예,
일 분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았습니다.
북구의 홍기봉 씨도 어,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는데, 어, 원나공주, 그 유진이가 살이 많이 붙었구만 이랬다고?
예. <laughs> 예. 살이, 살이 많이 붙어버렸구만. 예.
아니요, 아까 들으셨죠?
<laughs> 예, 예.
날씬하다고, 고기 먹었는데 날씬하다고.
그렇습니다.
<laughs> 어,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늘 꾀꼬리레이, 네, 정답 열심히 보내주셨고요.
쭉 올려주시죠. 예. 쭉, 예.
오춘옥 씨 오셨습니다.
예, 예.
네.
흥남, 이제서야 그 목소리가 대학금은 남편 식사 중 하는 말입니다.
음.
예. 제가 오늘 좀 흥이 없었나 봅니다.
삼십 초
아닌데.
예, 예,
네.
남았습니다.
그리고 원나공주 씨 혼자 흥 잡느라고 애쓴다고.
예, 예. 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 오늘 저 평상시와 똑같이 했는데 왜 그러시죠?
네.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하고 보내주셨어요.
예. 아유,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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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으로 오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네네.
앞으로도 쭉 만났으면 좋겠어요. 새싹 마크 저희가 체크해가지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아, 저 오늘 방송을 하면서 좀 이렇게 이제 반성을 하게 된 게, 아, 제가 목소리 조금만 쳐줘도 애청자 여러분들이
금방 눈치채세요.
사, 삼,
다운되시는구나.
음.
저 앞으로 제가 좀 뭔 일이 있어도 흥 엄청나게 많이 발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영, 땡!
우리는 신나 신나. 네.
예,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
<laughs>